잘 지내나요, 그대? 어릴 적 나의 옛 친구들은 무얼 하며 살고 있을까? 내 인생의 전부라고 믿었던 학창시절의 벗들은 나를 기억하고 있을까? 세상살이에 지쳐 팍팍하게 돌아가는 나의 삶. 그들에게 안부조차 물을 수 없을 만큼 바쁘게 허덕이며 살아온 내 자신을 돌아보고 싶어. 간혹 오랜만에 연락이 닿거나 우연히 다시 만난 사람들에게 습관처럼 안부를 묻지만 그게 꼭 진심을 담아 전하는 말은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슬프기도 해. 지금보다 키가 훨씬 작았을 때 벗들에게는 내 모든 것을 주어도 아깝지 않았고 서로를 믿고 의지했었지. 작은 과자 하나도 나눠 먹으며 하하호호 웃고 떠들던 때를 기억하니? 그때 서로에 대해 묻던 안부는 진짜였지. 서로에게 더 나누어주지 못해서 더 안타까웠던 날들이었는데. 지금도 늦지 않았어. 내가 먼저 진심으로 안부를 묻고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아낀다면 그들도 내가 전하는 안부를 인사치레가 아닌 진심 어린 마음으로 느끼지 않을까? 설사 오랜 세월로 나를 완전히 잊었다 해도 추억을 함께한 그 친구들에게 안부를 전한다면 그들에게도 나에게도 참 반갑고 좋은 일이 되지 않을까 싶어. 우리는 쉽게 안부를 물을 수 있고 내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시대를 살고 있잖아. 마음만 먹으면 전자기기로 얼굴을 보며 대할 수도 있어. 그런데 난 안 하려고 형 인간인가 봐. 내가 안부를 묻는 그 사람을 보고 듣기보다 만지고 느끼고 싶으니까. 우리는 오랜 추억을 함께 공유한 벗이었고 내 기억 속에서 너희는 잊히지 않을 테고 살아가는 데 있어 영원히 함께이고 싶다는 것을.
그래서 오늘 난 그동안 소홀했던 내 사람들에게 손으로 편지를 쓸 거야. 생각만 해도 좋다. 사각사각 종이를 달리는 연필 소리. 그래, 편지. 내가 직접 쓰는 손편지로 마음이 콩 하기를, 입가에 미소가 활짝 피기를. 한때 나의 전부이던 우리였지만 이제는 만나기도 어려운 곳에서 서로의 안부만 묻고 산다 해도 참으로 기분 좋은 일이 아닐 수 없어. 왜 이렇게 편지 하나 쓰기조차 어렵게 된 건지. 누구의 탓으로 돌리기에는 변명으로만 들릴 것 같아. 그냥 지금까지의 모습은 이해할 수 있는 나이가 되었으니 조금만 너그럽게 서로를 바라보기로 하자. 안녕, 사랑하는 내 친구. 잘 지내? 손으로 쓴 편지는 마음을 전하는 매개체 중에서 받았을 때 가장 기분이 좋다. 사람들 모두 어릴 적 주고받았던 그 느낌을 아직 잊지 못하는 것이리라. 부모님이 여행 떠나실 때 아이들에게 남겼던 메모, 냉장고에 붙여두었던 장보기 물품, 대신 전화받고 남겼던 메모, 설렘으로 가득했던 러브레터까지 우리는 항상 작은 편지를 남기며 살았다. 그런데 그것들이, 그것들이 있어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도 그때 온기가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것이다. 언제부터 우리는 버튼 하나로 서로의 안부를 묻게 되었을까? 오늘은 마음속에만 간직했던 소중한 인사를 건네보면 어떨까?
지금쯤 올 때도 됐는데 이제는 잊을 때도 됐는데 내게 올 수 없는 건 그댈 향한 나처럼 어쩔 수 없는지. 보고파 눈물이 흘러도 그 얼굴 그토록 그리워도 내가 할 수 있는 건 우두커니 그대를 기다리는 일. 자꾸만 흐르는 나의 눈물이 행복한 그댈 힘들게 하나요? 우리 단 한 번 그쳐가는 인연으로 끝난 건가요? 사랑을 했었나요? 무언가 이유가 있겠죠. 무언지 말할 수가 없겠죠. 기다리는 나보다 올 수 없는 마음이 더 힘들겠죠. 세상에 또다시 태어났을 때 엇갈림 없이 잘할 수 있겠죠. 그때 처음 본 그대 모습 기억해서 또 지금처럼 놓치지 않을게요. 내 사랑 쉽게만 보였었는지 모두 주기엔 불안했었는지 제발 내게로 돌아오는 길이라면 느낄 수 있게 지치기 전에 나 또다시 태어났을 때 엇갈림 없이 잘할 수 있겠죠. 그때 처음 본 그대 모습 기억해서 또 지금처럼 놓치진 않을게요.